우리는 왜 아픈 걸까요? 우리 시대는 풍요롭지만 이상하게도 더 많이 아픕니다. 먹을 건 넘치는데 몸은 점점 피로해지고 병원은 늘 붐비고 건강한 사람을 찾기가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몸이 무겁고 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잘 빠지지 않고 검진 결과는 정상인데 늘 어딘가 불편한 느낌. 그건 단순한 노화가 된 체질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배출의 균형을 잃었다는 신호입니다. 몸은 음식보다 배출로 말합니다. 잘 배출해야 비만과 질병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비만, 고혈압, 당뇨, 피부 트러블, 우울감, 피로, 혈액순환 장애, 이 모든 것은 사실 몸속이 막혔다는 증거입니다. 많이 먹고 제대로 비우지 못한 결과, 이것이 현대 질병의 공통된 뿌리입니다. 우리의 몸은 공장보다 쓰레기장을 더 닮았습니다. 한 의학자의 말처럼 문제는 무엇을 더 먹을까가 아니라 무엇을 비워낼까입니다. 우리의 몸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세포가 활동하면서 생긴 찌꺼기, 가공식품 속 첨가물, 스트레스로 생긴 호르몬 잔여물까지 이 노폐물은 소변, 대변, 땀, 호흡, 피부를 통해 배출되어야 하지만 우리는 그 길을 스스로 막고 있습니다. 늦은 밤 야식으로 장을 혹사시키고 커피와 단 음식으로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가공식품으로 세포의 산소순환을 막습니다. 이런 습관이 쌓이면 몸속은 점점 산소가 부족한 탁한 강처럼 변합니다. 청소되지 않은 몸은 결국 병이 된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치료보다 먼저 배출을 배워야 합니다. 몸속의 쓰레기를 내보내야 회복의 길이 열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비만과 질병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완전 배출의 세 가지 방법에 있습니다. 첫째는 살아있는 음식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몸이란 결국 우리가 먹은 음식으로 지어진 집입니다. 죽은 음식 즉 가공식품, 인스턴트, 설탕, 밀가루, 이것들은 소화는 되지만 배출되지 않습니다. 몸속에 남아 독소가 되고 림프를 막고 피로를 쌓이게 만듭니다.
반면 자연 그대로의 음식, 채소, 과일, 통곡물, 발효식품, 이것들은 몸속에서 산소를 공급하고 세포를 깨우며 피의 순환을 돕습니다. 죽은 음식을 먹으면 몸도 죽고 산 음식을 먹으면 몸이 살아난다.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잘 되지 않는 것들이죠. 작게 시작해도 됩니다. 하루 한 끼만이라도 살아있는 음식으로 바꾸세요. 그 한 끼가 몸의 순환을 되살립니다. 둘째는 배출의 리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하루에도 세 번의 리듬이 있습니다. 섭취 시간은 정오에서 저녁 여덟 시까지요. 흡수 시간은 밤 여덟 시에서 새벽 네 시까지이며 배출 시간은 새벽 네 시에서 낮 열두 시까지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부터 빵, 커피, 고기국으로 이 리듬을 깨뜨립니다. 원래 우리 한국 사람은 밥심 국심이야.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머리가 잘 돌아가지 하면서 말이에요. 그러면 머리에 좋은 견과류를 먹어야지요. 왜 빵과 커피를 드시나요? 몸은 청소하려는데 우리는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물건을 더 넣어버리는 거죠. 아침은 몸의 정화 시간입니다. 따뜻한 물 한 잔, 가벼운 과일, 혹은 공복으로 보내보세요. 그 한 시간이 몸의 배출을 되살리는 가장 강력한 해독 시간이 됩니다. 몸을 비우면 몸과 마음이 맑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양의 전통의학과 철학에서는 몸과 마음을 분리하지 않고 하나로 본다고 합니다. 몸에 노폐물이 쌓이면 혈과 기가 막히고 장과 폐, 간의 순환이 느려집니다. 그러면 마음도 답답하고 불안해집니다. 몸이 탁하면 생각도 탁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동양의학에서는 음식과 호흡, 움직임, 명상을 통해 몸을 비우고 순환을 원활하게 하면 마음이 자연스럽게 맑아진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식사와 자연식으로 위장을 쉬게 하고 조용한 호흡과 명상으로 마음을 진정시키며 가벼운 운동과 산책으로 소화 기능과 비뇨 건강, 즉 기혈의 흐름을 돕는 것입니다. 몸속이 비워지고 에너지가 잘 돌 때 마음은 자연스럽게 고요해지고 불필요한 생각과 감정이 정리됩니다. 몸을 청결하게 하면 마음도 청결해진다. 동양의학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몸의 청소가 마음의 청소로 이어진다는 것이 이 지혜의 핵심입니다. 셋째는 마음의 독소까지 비워내는 것입니다. 몸의 독은 음식에서 오지만 마음의 독은 감정에서 옵니다. 분노, 원망, 자책, 두려움, 이 감정들이 몸의 에너지 흐름을 막습니다. 용서하지 못한 마음은 장을 굳게 만들고 두려움은 간의 해독 작용을 떨어뜨립니다. 마음이 막히면 혈도 막힌다. 한의학 원리에도 말합니다. 그래서 진짜 회복은 몸의 청소와 함께 마음의 청소가 필요합니다. 감사일기, 산책, 기도, 여행, 그 어떤 방법이든 자신의 마음을 비워낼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음이 고요해지면 몸은 스스로 고쳐집니다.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건 거창한 수행이 아니에요. 그건 잠시 멈추는 데서 시작됩니다. 하루에 단 오 분 핸드폰을 내려놓고 조용히 눈을 감아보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그보다 조금 더 길게 내쉬세요. 해야 할 일 대신 지금 이 순간 숨 쉬고 있는지를 느껴보는 거예요. 걷는 동안에도, 차 한 잔을 마시는 동안에도 그 순간에만 집중해 보세요. 마음이 조용해지면 몸의 긴장도 함께 풀리고 생각이 정리되면서 자연스럽게 회복의 에너지가 돌기 시작합니다. 고요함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니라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비만과 질병은 단순한 체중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몸이 제 목소리를 낼 수 없게 된 상태입니다. 몸은 늘 말합니다. 나는 조금만 비우고 싶다. 비우면 피가 흐르고 피가 흐르면 세포가 숨쉬고 세포가 숨쉬면 몸은 다시 살아납니다. 비움은 끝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하루 한 끼의 선택, 한 잔의 물, 한 번의 용서, 그 사소한 행동들이 당신의 몸을 되살릴 가장 큰 해독제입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기억하세요. 살아있는 음식을 먹고 몸의 리듬을 되찾고 마음의 독소를 비워내세요. 그때 당신의 몸은 더 이상 병의 그릇이 아니라 회복의 그릇이 됩니다. 비만과 질병은 쌓임의 결과이고 건강은 비움의 선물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비우는 삶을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몸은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렸다면 그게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우리 몸은 늘 이야기합니다. 나는 조금만 비우면 다시 살아날 수 있어. 그 비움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고 싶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하루에 건강한 변화가 시작될 거예요. 좋아요 한 번, 댓글 한 줄, 공유 한 번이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회복의 씨앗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감사합니다.